期待下一场大雨，我和你像发帖中穿 行，小心 每一个点点滴滴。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여러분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Hi hi. 어서오세요. 자, 오늘 일단은 뽀테가 오빠가 미션을 준비하고 계세요.
有种东西 又温又
그래가지고 일단은 대기를 하고 있고요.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볼까요? 다 내가 봤을 때는 델롬델이야. 델롬델. 여봐요, 날라갔지? 내가 이거를 왜 했냐? 다 보여줄 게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얘가 나에겐 사실 메인이거든. 어? 오늘의 운세는 똥망. 3층 견을 하루에 운세로 갑시다. 그것도 괜찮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사지 않고 미리 3층 기원을 하면서 사는 걸로. 반지 날리는 거 아까우니까요. 도전을 하지 않으면 가지고 갈 수도 없는 겁니다. 모아서 못 갈 거면 빨리 도전을 해서 뭐라도 해봐야지. 초록이! 아이고 근성아 어서와. 이방인가요? 그 머리 치나는 곳이. <laughs> 아이고 애씨야 어서와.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고마워. 성공하게 나도 바란다. 자, 여러분 우리 투사반지 질를까요? 아씨. 투사반지 1등에 5만. <laughs> 근성아 누나가 못할 것 같아? 와우! 사실 나 너무 지르고 싶었거든. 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지르고 싶었는데 우리 근성이가 딱 그 얘기를 해줘서 고민할 필요도 없었어. 뭔 말인지 알지? 너무 좋아요. 와, 5만, 예. 아유, 뭐 여러분 뭐 얼마나 <laughs> 대단한 거를 바란 거야. 근성이, 여러분, 우리는 다 힘들어요. <laughs> 근성이한테 5만원 큰 거예요. 누나 오늘 머리 미션 있나요? 네, 이 머리 미션 있습니다. 고준희 컷은 머리 작아야 어울리는데 굳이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야? 아, 짜증나네. 490만원으로 8티를 떴는데 와이프가 집에 들어오지 말라는데 정상인가요? 490만원으로 8티면 싸비득인데 왜 와이프가 집에 들어오지 말라 그러지? 이상하다? 난 70만 다이아에 8티가 떴는데 490만원을 갖다가 8티 떴으면 개이득 아닌가? <laughs> 맞지 않아요, 여러분?
와이프분이 뭘 모르시네. 와이프 리니지 안 하셔서 그래요. 와이프님한테 490만원짜리 가방을 하나 사주는 거 어때요? 그래? 내 거에다가 팔티 띄우는데 490원 쓸 수 있어도 와이프한테 가방 사주는 거 아깝지? <laughs> 맞지? 맞아 맞아. 내가 근데 머리를 예전에 태가 오빠한테 미션을 실패해가지고 잘린 적이 있거든? 대가리 대가리! 오빠 날개로 가? 아니면 장갑으로 가? 전설만 뜨면 되는 거니까 날개보단 장갑으로 가야겠네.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알았어 오빠. 그러면은 장갑 가야겠다. 데스나이트의 장갑이 훨씬 더 좋을 테니까. 뜨면 좋겠다. <laughs> 태가님한테 잘리기 전에는 다 계획들이 있더라고요. 저 계획 있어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저는요 장갑도요 빨리 뽑아가지고 날개도 뽑을 건데요. 싹 가능이지? 데스는 세트 효과. 그치 그치 세트 효과지. 그래서 세트 효과를 내가 착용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래도 뭐 있으면 좋은 거고 하니까. 자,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볼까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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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러분 준비는 되었습니다. 우리 지원해주신 우리 뽀테가 오라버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뽀테가 한번 부탁드려요 여러분. 뽀테가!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장갑을 먼저 뽑을게요. 빛나는 마력의 장갑에서 두 번 만에 장갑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나온 데서 나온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빛나는 마력의 장갑을 일단은 뽑고 그 다음에 커체 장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다 사버려? 일단은 오빠는 다 사는 스타일이니까 말 들어볼게요. 자, 태가 오빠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했었지? 4, 2, 1, 1, 4, 2, 1, 1. 간다! 일단 4번 실패? 근데 지금 여러분 웃긴 거 뭔지 알아? 태가 오빠 내가 실패해야지 이거 머리 잘리거든? 근데 잘 나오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 <laughs> 간다. 아, 6번 실패했죠? 7번. 8번. 슬프다. 커트로 갈게요. 미안한데 빛나는 마력이 안 나올 때는 못하겠어. 저번에 한번 30만 다이아 하나 나온 이후로 커트로 갑니다. 다시 가요. 여봐, 이런 영웅템이라도 나오잖아. 잠깐만. 일단 4개 중에 영웅 성공 영웅 하나 나왔고, 근데 의미 없죠 지금 영웅템은. 2개 갑니다. 제발. 잠깐만. 대성공.
나 지금 4, 2, 1, 1 했지? 그러면은 14개에서 지금 영웅장갑 하나 나온 거예요? 어허. 제가 잠시 착각했어요. 태가 오빠랑 저랑은 지금 미션을 준 사람과 미션을 이겨서 해야 되는 사람인데 미션을 준 사람의 얘기를 들었네요. <laughs> 다시 가겠습니다. 아휴. 아, 대성공이야! 대성공 나오라고 병신아! 하바 오빠가 카톡을 보내셨네. 고준희 컷 이렇게 하고 고준희 컷이 요거라고 나한테 카톡을 <laughs> 보내셨네. 아직 기회가 있어. 안 끝났거든. <laughs> 전나 두 번만 해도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고마워요. 40만 다이아가 되게 큰 돈인데 <laughs> 왜 이렇게 없냐? 나 제발 잠깐만! 와, 15. 너는 망토를 했어야 했다. 그런가 봐. 아니, 원래 귀가 안 얇거든? 근데 거의 막 끝자락에 와 있으니까 지금 낭떠러지에서 지금 바로 끝자락이니까 굉장히 고민이 되고, 그런 거 알아요? 이거 귀에 발자국을 한 발자국만 내디디면 낭떠러지인데 그 발자국을 내딛기가 너무 힘든 거? 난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건가? 마장은 지금 너무 안 나와서 마장 안 가고요. 커츠의 장갑 5발 한 번에 가겠습니다. 와! 대충 자를게요. 대충 자르고 미용실 가서 자르겠습니다. 일단은 미용실 가서 다듬고.
여기 뒤에가 너무 잘렸다. 알아, 오빠. 미용실에서 잘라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내가 여기서 쇼크를 자르면은 미용실에서 어떻게 놔도 뭐.
제이골퍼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전생에 장군이었소. 시원시원여요 역시.
너무 짧다! 여기 그럼 맞춰야 되지 않아? 아니, 샵에 가서 제대로 해야죠. 일단 태가 오빠가 만족할 만큼은 잘라야지. 잠깐만! 이거 어떡해! <laughs> 잠깐만! 오빠! 이거 어떡해! 머리가 이상해지고 있어! 어떡하지?
마하자냐바라밀다 신비동 공부리색 색공피고 공시색 수상행식 역풍고기 사기자 세법공상 불생불멸 동물감시속
잠깐만, 더 짧아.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됐어? 뭐 피부인가?
영무사유고지멸도 무지무도기우부 분살타의 반바라밀라고 신무가의 무가에고 무유공고지 고지 바나바나밀라 시대신유 시대명주 신유상조 신유등주 능계지태고 진실부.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머리 잘랐어요. 머리 잘랐고 <laughs> 머리를 아마 미용실에 가면 더 짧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다듬어야 되고 제가 막 잘랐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머리를 맞추려고 하면 아마 더 짧아질 건데 일단은 약속을 한 거고 또 40만 달러가 적은 돈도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저희 소중한 또 머리를 두 번 오빠한테 잘렸네요. 그러니까 근데 아마 더 짧아질 것 같아. 미용실에 가면 요 앞머리 쪽에 지금 귀에서 지금 거의 한 1cm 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아휴, 정말 결국에 또 잘렸네, 오빠한테. 두 번째입니다. 태가 오빠한테 지금 머리 잘린 게 두 번째고, 아무튼 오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이고, 머리 봐라. 이거 뭔가 이렇게, 어? 아, 근데 태가 오빠가 저한테 너무 좋은 컨텐츠랑 미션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